예삐. 싱글벙글 요즘 새 아파트 근황. 뭐야? 좀 진짜로 아파트에 새가 있는 게 새 아파트야? 새 아파트임. 새, 아, 새, 벌, B U R D? <laughs> 스펠링 그거 맞아? 도형 아파트. 첫째 새는 무슨 새냐? 비둘기 새끼임. 뭐. 아, 이게 비둘기 새끼라고. 음. <laughs> 고마워, 캐돌이. 오, 오, 음, 새 아파트. 신나. <laughs> 얘 이거 춤추는 거 올렸는데 잘렸어, 여기. 새끼 비둘기 생각보다 귀여운데? 가까이서 보면 좀 그래. 케이에프씨비? 어, 비둘기콘. 통합 둘기콘. 순살 아파트에 추가로 새도 넣어주네. <laughs> 이거거든. <laughs> 순살 치킨 아파트. 저게 새집주, 저게 새집증후군인가 근거냐. 아. 자, 이번 거 재밌었다면 추천. 예삐 볼수록 귀엽다 하면은 구독.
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.